어휴, 안 되네? 대박.
엄마가 엄마가 더 좋아한다. 박태, 어, 박태현
좋아하는 게 아니고. 에이, 제 여자 같은데 밀어놓으면 이제는 어떨까?
남자인데 뭐 어때?
그, 그렇지. 그러니까.
응.
하도 여자애냐는 소리 많이 들어갖고.
어, 맞아. <laughs> 머리를 위로 매니까.
머리, 응,
너무 길어가지고.
어,
예,
예.
무던하게 길러주셨네.
예.
무슨 소리가 나지?
응.
미안해요.
아니에요.
태연아 맛있어?
저기 <clears throat> 스물한 가지 그거 저기 치즈 들어간 거 줄까 더 맛있게 먹으라고?
아, 괜찮아요.
응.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아 이쁘다. 어머 잘 안 돼요 왜?
대박. 밀어졌는데요, 뭐.
태연아, 머리카락 안 먹어?
아 이게 안 된다.
왜 그러지? 예?
이거 소리 때문에 지금 그죠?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이제 안 예쁘네요.
어떡해? 너무 부끄러워. 오빠 나 어떡해?
왜 왜 왜 왜 왜 왜, 모자 쓰면 돼요.
뭘 어떻게 돼? 모자 씌우면 돼. 모자 씌우면 되지.
여자 모자 이쁜 거 많잖아.
예, 예. 태연이 이제 모자 쓰자.
이렇게 더울 때 깎아주면 좋지.
예,
가을 되면 이제 자라서 이쁘지.
예. <laughs> 왜? 갑자기 다른 다른 애 같아?
얘 울지도 않는다.
그죠.
소리가 남자인데 소리가 이렇게 무서워하지 않네.
진공청소기를 저기 해서 그런가 봐요. 진공청소.
되게 이게 소리에 좀 겁을 내거든요.
예, 그렇죠.
예.
진공청소기를 무서워했었어요.
그래서 이상하고 쳐다보긴 하는데 그렇게 거부는 많이 안 하네.
예, 예, 예. 진공청소기를 무서워 무서워했는데 그 그거를 이제 오 잠깐 스탑.
감사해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만지지 마.
아유, 머리카락 가서 식힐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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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쩔 수 없.
남자 같으다 이제.
음, 그렇죠.
이제 남자 같은데?
안 돼?
어, 속상해. 근데 한 번은 깎여야 된다 그러던데.
예, 그래야 다음에 나올 때 머리알이 굵게 나오고 숱도 많아요.
예. 그렇다고 그래서 어쩐,
예. 여자애들도 이렇게 해주거든요. 겨울에 모자 쓸 때 그러면 여자들은 또 숱이 많아야 좋잖아.
네.
아, 여자들.
여자애들도 100일 지나면 잘라줘요. 그래가지고 100일 지나고 돌 때 그럼 이제 자라잖아요.
어,
얜 돌 지금 지났거든요.
아, 돌 지나고 자르는 거야?
예.
아주 아, 계절적으로 좋아요.
처음 자르는 거예요.
지금 더울 때라.
예, 예.
나 여자들도 자르는 게 뭐 남자인데 어때?
음.
아, 아 미안 미안.
오,
오!
오, 오, 오.
위험해.
큰일 날 뻔했어요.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유, 두상이 잘생겼다. 죽일 데가 없네.
음. 아이고, 이쁘다.
음, 내 새끼. 어, 엄마 속상해.
속상해. 더 건강하게 살라니까 머리알이 굵게 나와.
할머니, 할머니, 할아버지 놀라겠다.
할머니들,
어떡해요. 나 눈물 나.
뭘 눈물 나.
할머니들이 이제 좋아하시 할머니들은 오히려 덥지 않고 잘 잘랐다 그러실 거야.
예.
이건 먹어야겠고.
음,
어, 먹여주세요. 그래야 그거 먹는 것
먹고 있...
음, 음.
때문에 참어. 어, 어, 미안.
아,
머리 돌리면 큰일 나. 그 저게 더 맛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소리에 별로 이렇게 반응이 크지 않다.
음, 진공청소기 때문에 애들 이겨내서 그래.
어, 다른 애들은 막, 막, 막 고개하고 막 손질해서 못 잘라요.
예, 예.
착하네, 애기가.
아, 그거는, 그거는, 그거는 이제 보이는 쉬는 거.
대박이다. 아, 진짜, 진짜 대박이다. 와.
생각보다 잘 잘라서 다행이다.
예, 아주 착하네.
그, 그게, 그게 다행이에요.
얌전하게 잘 잘라줬어.
예. 태연아, 너의 본능을
착한 어린이에요. 착한 어린이에요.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애기들은 칭찬해주면 좋아해.
치열한가?
아이고 이뻐라.
치열한가? 치열할 수도 있겠다. 뒷머리가 길어가지고 좀.
잘, 아주 두상이 잘생겼다.
아이, 감사합니다.
어, 그래, 그래, 그래. 다 했다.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시원해, 태연아?
다 했어요.
어우, 시원해.
다 했어요.
아우, 시원해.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아이고, 착해요. 아이고, 착해요. 아이고, 착해요.
근데 머리카락이 좀 얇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잘라주면 굵게 나와요.
아,
애기가 물론 가늘긴 한데 이렇게 잘라주면 굵게 나오라고 이렇게 잘라주는 거야.
네.
여자애들은 그래서 잘라줘요.
음,
여자애들은 숱이 좀 많아야 되잖아. 그리고 머리도 걸려 건강해야 되고.
네.
그래서 100일 지나면 바로 잘라줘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모자 씌워서 돌 때 이제 자라면 이쁘지.
착하다.
음.
착하네, 착해. 막 고집질을 안 해서. 아, 이뻐요. 아이고, 이뻐요. 아이고, 이뻐요. 아이고, 이뻐요. 아이고, 이뻐요.
음,
애기들이 말은 못해도요. 이게 칭찬해주면 다 알아들어요. 가만있어. 손 좀.
음.
어, 어.
맛있어? 맛있나 보다 그래도.
음,
이거 하나 당도 없고 찝찝하지도 않은데.
음.
음.
그 처음 먹어보는 건데, 그죠? 옛날에는 애기들 머리 자를 때 쭈쭈바 있죠, 쭈쭈바.
네.
그거 사다 주면 그거 차고 다니까 그거 먹는 재미로 가만히 있어요.
엄청 잘 먹네.
그걸로 욕을 해서 잘랐거든?
엄청 잘 먹네.
자, 어디 보자.
음.
앞에가 죽네.
아, 얘는 먹는다고 정신없다.
그러니까.
네, 막 그래도 그것 때문에 가만히 있는 거야.
음.
어,
먹는 거 먹, 먹고 싶고.
어떡해, 우리 새끼.
아우, 두상이 이쁘게 잘 기르셨다.
그래요?
죽은 데가 없어. 어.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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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거 안 집어도 돼.
안 돼. 지지지지.
그거 안 집어도 돼, 아들.
괜찮아.
그것까지 참견하느라고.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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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다 했어요. 된 것 같아요.
머리 기르고도 오자.
어, 기름은 이제 밑에만 조금씩 골라주면 돼요. 여름 내, 여름 내 잘할 것 같은데?
예, 네, 예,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이고, 애쓰셨어.
예.
우리 사랑하는 아들. 아이고, 이쁜 강아지.
근데 커 보인다, 얘가. 빡 깎아놓으니까 더. 그러지 않아?
머리가?
아니. 얘가 더 전체, 저, 아니, 전체, 전체적으로 커 보여, 사람이.
똘똘해 보이죠? 이제 남자 같다. 이제 남자 같아.
그러지 않아?
요것도 잠깐만, 이렇게 해서 저기 속에 혹시 들어갔으면 이거 털어주는 게 애기들은 또 근질근질하고 딱딱딱고 나면 다음에 안 자르려고 그래.
음. 옷을 쫙 벗고 가보더니
어, 어디, 어디 앞에, 앞에는, 앞에는 없죠? 됐어요.
제가 할게.
자마자 샤워해야 되겠네.
해야지.
시원하게 해줄게.
오, 태연이 드라이 좋아하지?
아이고 시원해.
드라이 좋아하지?
아이고 시원해. 이 소리가 더 요란하다, 그지? <laughs> 어디 이렇게 올려보세요, 있나?
네.
속에 들어갔나? 아, 속에, 속에가 들어갔으면 따가워서. 됐습니다. 아이고, 두상 죽은 데가 없어.
음.
그래요?
왜?
음, 아니, 아니. 아직 안 다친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손구멍이잖아요?
아, 아, 여기 누르면 안 돼.
네네.
아, 여기가 빨, 아까.
애기들, 애기 아, 나이 먹으면 여기가 빠지잖아요. 그 원인을 내가 분석을 해보니까 여기가 애기 때는 숨 쉰다고 볼록볼록 하잖아요.
아, 여기 구멍이네.
음, 어, 숨, 숨, 숨구멍.
그래서 애기들 여기 못 만지게 하잖아 할머니들이.
네네.
어.
음.
여기, 이, 여기는 좀 안, 안 잘라도 되나요?
음. 잠깐만.
안 되구나.
음, 어, 다 한 건데.
아,
뭐야, 뭐, 뭐, 또 해줘? 이거 해줘? 이거 시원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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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좋아하지?
시원해서 좋은가 봐.
어. 태연이 들어기 좋아하지?
됐어요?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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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아이고, 됐어. 아, 또, 뭐 달래? 뭐 또 줄까? 하나 더 줄까?
음,
잘 먹네요.
요번에 요거 줘봐.
음,
요거 곡물이야. 곡물이고 안에 치즈가 있어서 맛있어.
아,
음,
너 머리 자르러 올 때마다 줄게.
짤, 짤, 짜지 않을까.
이건 더 맛있어.
어,
약간 달달하고 치즈가 있고 이거 밀가루가 아니라 21가지 곡물.
카드가 되나요? 카드는 안 되나요?
돼요?
돼요?
네.
음, 음.
애기. 자, 요거는 놓으세요. 요건 놓으세요.
자, 이제, 자.
네. 야, 요거.